안녕하세요. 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오늘 또 역시나 청바지 통줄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청바지는 특이하게 중심에 주름선 핀탁선도 있습니다. 자, 통을 반인치 가량 줄여야 되는데 늘씬한 고객님입니다. 자, 그런데 이 겉솔기에는 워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워싱이, 특별한 경우에는 워싱이 되어서도 이쪽을 줄여야 되지만 워싱을 살릴 때는 반드시 안쪽을 줄여야 됩니다. 일은 많죠. 스테치도 되어 있고. 그런데 자, 그러기 위해서는 꼭 워싱이 아니더라도 자, 지금 바디 입힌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힙이 약하고 허벅지 약한 분들 반드시 이리로 줄여야 됩니다. 안솔기로. 그래야지만 이게 해소되지, 여기가 약한데 그쪽만 줄여 갖고는 이 부분이 그대로 남습니다. 요즘에는 핏을 워낙 청바지라도 맞게 입기 때문에 이 부분을 굉장히 줄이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자, 이 고객님도 마찬가지로 허벅지 쪽, 힙 엉덩이 쪽이 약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줄여야 되고, 또 그리고 워싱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줄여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도 스테치가 두 줄이 되어 있습니다. 줄이고 요거는 스테치를 한쪽을, 스테치를 그 스테치 한쪽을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왜 터져놨냐? 이 안쪽을 봉제하든지 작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터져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마무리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이 중심선, 늘 강조하지만 중심선을 한쪽을 너무 많이 줄여버리면 이 밸런스가 양쪽에 맞질 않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은 반인치만 줄이고, 이 손님한테도 양해를 구했는데 반인치만 줄이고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엉덩이 쪽이 약하신 분들은, 허벅지 약하시고 좀 맞는 핏을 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부분을 줄여야 됩니다. 바깥 솔기를 줄이도 이 부분은 통만 줄지 이 부분은 그냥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그걸 꼭 아셔야 되고, 지금 늘 강조하는 중심선, 내직선, 핀탁선 있는 거는 한쪽을 너무 무리하게 줄이면 이 간격 밸런스가 맞질 않습니다. 자, 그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작업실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사복이든 청바지든 중심선이 있는 건 한쪽을 무리하게 줄여버리면 무조건 이 돌아간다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서 클레임이 반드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청바지도 마찬가지, 이 핀탁이라는 중심선이 있기 때문에 너무 한쪽을 무리하게 줄여보면 이 양쪽 밸런스가 틀리기 때문에 그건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핀을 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준비 작업. 현장에서는 말 다츠 할 때 이론적으로 손님하고 피팅하고 그 가운데서 어떻게 할 것인가 결정해서 좀 애매한 이런 의료들은 손님이 계실 때 바로 의논해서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찾아가실 때는 중간에 클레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항시 그 점을 주의하시고, 자, 요 부분에 두 줄 있는데 한 줄 스티치는 터치 않았는데 어차피 이렇게 잘려 나갈 거니까 요런 청바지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중간에 핀탁선, 중심선도 있고 이쪽으로 보통 줄이 되는데 여기가 많이 남을 경우는 반드시 안쪽으로 하고 또 워싱도 살려야 되고 참 애매한 청바지입니다. 이런 케이스는 수선 비용도 조금 더 말씀하셔서 받으셔야 될 겁니다. 자, 이거는 특히 초크로 할 필요도 없습니다. 반인치. 미디는 짧은 미디가 아니기 때문에 미디는 최대한 줄이지 말고, 이 부분에 미디는 최대한 줄이지 말고 통을 반인치 줄이는 걸로 갑니다. 이렇게. 자, 반대편도. 자, 여기도 반인치. 예. 자, 이쪽도 반인치만 줄입니다. 이렇게 미디는 줄이지 말고. 자, 그리고 끝에 이런 경우 케이스는, 자, 이렇게 두 줄 스티치 되는 건 안쪽은 어차피 잘릴 거니까 한 줄만 따고 한 줄은 이렇게 다림질해서 줄이면 됩니다. 그거는 방법 요령입니다. 요령. 자, 그러면은 미싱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스티치를 한쪽을 덜 뜯어서 조금 불편할 수도 있으나 이렇게 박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되겠죠. 벌리면. 자, 그리고 미디 부분은 줄이지 않는 걸로 합니다. 미디는 아주 미세하게만 이렇게 지나가시고, 이렇게 다시 내려와서 반인치. 자, 끝부분은 잘 맞추시고, 자, 이 끝부분. 자, 그러면은 여기가 너무 두꺼워서 먼저 잘라내고 오버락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이 두 겹이 돼서 너무 두꺼우면 오버락 바늘이 부러질 수 있으니까, 이런 케이스는 항상 가위로 먼저 잘라내고 그렇게 오버락 처리를 합니다. 자, 그럼 오버락 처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다림질 작업을 한번 하시고 스테치 작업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끝도 이렇게 다림질을 하시고 반대편 청바지는 시접이 두꺼운 거는 반드시 오버락 처리할 때에 항시 잘 계산해서 하셔야 됩니다. 오버락 기계가 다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웬만한 두꺼운 데는 청바지는 워낙 두꺼워서 바늘이 다 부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건 항시 계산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윗부분. 그러면은 이제 청바지 전용 미싱에 가서 스테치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청바지 미싱입니다. 터드난 바깥 솔기를 향해서 한쪽 한쪽 이렇게 합니다. 자, 일단 한쪽.
자, 이 바깥 솔기를 터지 않고 바지 속 구멍으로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걸 꼭 조심하시고, 최대한 바깥 솔기는 많이 터져서 하시는 게 편리합니다. 자, 끝까지 다 와갑니다. 자, 그리고 한쪽 단까지 먼저 마무리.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자, 한쪽 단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솔기를 터져난 부분에서 미리 이어서 시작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수월합니다. 자, 중심에 두꺼운 부위는 망치질.
자, 그리고 다음 마무리. 이 5분 케이스의 바지를 상당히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중심선 있고 또 안쪽으로, 솔기 안쪽으로 줄이는 방법, 이거를 청바지에서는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바깥 솔기 박으면 끝입니다. 이제. 자, 바깥 솔기 박을 때 주의할 점, 그냥 막 박으시면 안 되고 워싱이 되어 있는 걸 살려서 잘 박으셔야 됩니다. 그 끝부분에. 자, 이렇게 마무리 되어 갑니다. 자, 반대편 여기도 이 워싱이 끝나는 부분을 많이 박으면은 안 되니까 그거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영상을 보시다가 아, 이 영상이 볼만하다 그러면 다른 영상도 볼만한 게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을 누르셔서 여러 영상을 앞으로 많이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자, 그럼 오버록 치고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림질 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자, 완성을 했습니다. 이 바깥 솔기를 갖다가 낸중에 마무리할 때 워싱된 걸 무시해보고 그냥 막 박으시면 안 되고 생각하시고 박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는 특히 작업을 하기 좋기 위해서 터널 기 때문에 생각 없이 박으시면 안 되고, 그리고 자, 마무리를 하면서 지금 이 부분은 뒤로 보시면은 통을 줄이기 위해서 엉덩이하고 허벅지 부분이 좀 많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안쪽으로 줄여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통줄이가 마무리가 됐으니까는 마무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고 영상이 볼만하시면 구독을 꼭 좀 눌러 주십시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